용은 뺏겨도 돼요. 이거 최대한 손해 덜 보려고 미드 선push 무조건 무조건 먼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런 미드 라인 들어가죠. 원래 여기 포탑이 있었으면 포탑에 박힌 그거란 말이야. 여기까지 가볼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자, 이게 어떻게 끝났을까요, 여러분들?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영광스런 진화에 동참하라.
일단 이번 판 상대 빅토르인데 빅토르가 탈진을 들고 왔네요. 이제 미드에서 진짜 자주 보이는 게 빅토르랑 뭐 백스, 코르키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 나와가지고 딱 강의하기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룬은 이렇게 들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차피 그 민첩함 들어가지고 교전 빡세게 못하기 때문에 저는 저렇게 메이지 나오면 피피킬 드는 거 되게 선호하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생의 바람이랑 소생을 들었는데 여기서 이제 소생이 상대 CC 많으면 그냥 불그레즈 들면 되고, 그리고 제가 지금 롱 소드를 샀는데 이거는 제가 몇 달 전에 썼었던 건데 이건 메이지 한정이긴 한데 일단 이 롱 소드 스타트에 충포하려면은 텔을 들긴 해야 돼요. 이거는 사실 시작템은 그냥 도란의 방패를 사도 무난한데 제 스타일이 이게 더 잘 맞아가지고 그냥 초반에 어차피 빅토르한테 선제공격 터지면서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맞으면서 최대한 CS farming만 한 다음에 흠낫 사온다는 마인드로, 그 후로는 이제 유지력 제가 안 밀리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원거리 상대로 33초쯤에 이렇게 치면은 근거리는 먹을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들과 싸워야 한다.
이렇게 깔끔하게 근거리 3개 먹고 그냥 이렇게 뒤에 빠져서 그냥 그거 하면 돼요. 여기서 상대가 빡세게 견제 안 한다 이러면 또 이제 여기 가서 그냥 스택 쌓으면 돼요. 그리고 동선도 찾았고 선제공격 뺐다. 저렇게 가끔 괜찮을 때 이제 빅토르 레이저 빠졌을 때 선제공격 터트려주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이거 일단 지금 그부를 봐달라고 하니까 살짝 올라가 볼게요.
퍼스트 블러드. 처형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아, 근데 이거는 Q3타 딱 넘어갔으면은 그래도 좀 더 좋은 그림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쉽다.
이거 지금 제가 초반에 좀 덜 맞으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상대보다 먼저 갈 수 있잖아요. 뒤에 풀 빠졌으니까 잡았고 이런 개이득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벌써 여기서부터 이제 초반 라인전 차이가 나는 거예요. 요네는 이제 mana가 없는데 상대는 mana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 이렇게 조금 Q3타로 칼날부리 이용해서 최소한의 파밍만 하면은 그것도 선제공격 이제 뺄 수 있으면 좋았는데 아깝게 못 뺐고, 집에 갔다가 저는 텔을 타줄게요. 이러면은 좋은 게 뭐냐면, 그러니까 상대도 텔이면은 이게 집 갔다가 그냥 텔 타면 되는데 저렇게 텔이 아닌 친구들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애들은 그냥 라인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거 아래 백업 절대 가지 말고 그냥 이거 라인 다 태우면 돼요. 빅토르 이 라인으로 절대 지금 못 가거든요. 이거 가면은 다 태우는 거라. 이거 밀러 안 오죠? 이러면 그냥 태우면 돼요. 만약에 밀러 온다고 하면은 그냥 앞무빙 치면서 이거 조금만 이제 미니언 조금 너무 많으니까 이거 좀 툭툭 쳐주면서 좀 맞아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 흠낫의 핏빛길에 재생의 바람. 이래서 이게 좋은 거예요.
처치했습니다.
라인 관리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갱압박 안 받으면서 편하게 CS 먹을 수 있죠. 요네가 원래 메이지들 상대로 좀 압박을 세게 받는데, 근데 이거는 빅토르가 초반에 견제를 안 해서 라인을 좀 막타만 치면서 살짝 빅 웨이브 쌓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짧게만 딜교 해주고 빅토르가 중력장 깔면은. 근데 만약에 내가 칼부도 못 쌓게 빅토르가 앞에서 압박한다 그러면 그냥 그 W를 찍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받아 먹으면서 Q로 받아 먹으면서 그냥 경험치만 먹으면 돼요. 그러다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550원 모은 다음에 그냥 흡혈이나 사오면 되고. Q는 최대한 무빙 끝까지 보고, 이제 킬각이거든요. 여기 핑와 살짝 박아서 이거는 지금 서로 킬각이라 빅토르 지금 인지를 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보다
사라집니다.
이거 그브가 아까 위에서 플래시를 썼기 때문에, 아 잠깐 조졌는데? 버려라 버려라. 이거 어쩔 수 없다. 사고가 나긴 했는데, 이게 빅토르가 킬이나 어시 먹으면은 저 진화가 엄청 빨라지거든요. 이거 영광스러운 진화. 저게 이제 지금 아마 진화가 됐을 거예요. 저게 킬관여 하나당 아마 25인가? 그러니까 100이 되면은 저게 진화를 할 수 있거든요. 100stack씩 모을 때마다 스킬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저 그래서 초반에 빅토르 있을 때 교전 많이 하면 안 좋아요. 이거는 가줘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적 triple kill. Doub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저렇게 좀 팔짝팔짝 뛰는 애나 도죽이 있는 애들은 최대한 그냥 평타만 치다가 치속 쌓고 Q를 좀 나중에 찌른다는 느낌이에요. Q 한번 빗나가면 저런 애들 못 잡는단 말이에요. 이거 지금 전령 치거든요, 얘네. 그냥 여기 와드만 해주고. 지금 bottom dive 하려고 하니까 빅토르가 이거 라인 밀고 아래 못 가게 좀 푸시해줘야 되거든요. 내가 좀 맞더라도. 대신 위쪽에 이제 상대 정글 있었으니까 그거 조심해주면서. 빅토르가 안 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래 다이브 성공했으니까 그분한테 갱만 안 당하게끔만 하면 돼. 이거 지금 전령 치고 있으니까 안 아파. 상대는 mana 빠지고. 전령은 어쩔 수 없지. 얘 가는 중. 와드 박아놔가지고 얘 아마 여기 들어온 거 모를 거야. 이번에 그냥 궁으로 넘은 다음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건 좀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드는 내가 먹을게. 아, 이건 내가 먹어야 돼. 너가 죽었으면 안 됐지, 친구야. 요네는 어쩔 수 없어. 이거 이기적으로 해야 돼. 어차피 이거 레드 줘봤자 킨드레드가 그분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진 않아. 아, 여기서 이제 되게 이기적이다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먹고 캐리하면 돼요. 막말로 킨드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지금. 나는 빼고 봐주고 다 봐줬는데. 요네는 그냥 기억할 게 그거예요. 상대 서포 로밍 타이밍이야. 상대 지금 없고 이제 집 갔다 밀러오잖아. 미드 무조건 거칠 거란 말이야. 그거 조심하고, 그리고 최대한 이기적으로. 내가 딱 맵을 봤을 때 우리 팀이 싸우는데 좀 애매해. 막 이길지 질지 모르겠어. 그럴 땐 그냥 가지 마세요. 그냥 확실하게 컨셉을 정하고 가야 돼. 그냥 한 80% 이상으로 이거 무조건 이길 것 같다 하면 그때 가세요. 그때 가야 돼. 내가 사이드 뚫으면 좋긴 한데 못 뚫으면은 어차피 저는 텔이 있잖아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상대는 빅토르는 텔이 없고 상대 노텔이란 말이야. 우린 투텔이고. 이 텔을 무조건 이용해야 돼. 고양이 떴네. 그러니까 지금 메이지 상대할 때 방패 말고 롱 소드를 선템으로 가면 좋은 점이 얘는 이제 신발을 거쳐야 되잖아. 그래서 코어템이 늦는단 말이야. 근데 롱 소드를 먼저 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철갑궁이 좀 빨리 떠. 고양 뺐고, 이거 상대 그부랑 애들이 안 보여서 좀 위험하긴 한데 얘 왜 이렇게 안 무빙 치지? 뭐 있는 것 같은데?
아깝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부가 일로 돌아왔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쉽다. 하나는 데려갈 수 있었는데. 저는 그냥 마체 갈게요. 어차피 한타 할 거 아니라서 저는 사이드를 무조건 뚫어야 되기 때문에 상대 사이드 만라인에 맞게 템을 사는 게 좋거든요. 아, 이코어 돈이 좀 내가 잘 컸으면 무대를 가는 게 맞긴 한데 요즘 그냥 이코어 중무나 마체가 이제 요네가 몸이 조금 약해져서 막 간전 너프 많이 받아가지고 초각공도 쉴드도 좀 많이 약해졌고 해서 그냥 생존템 위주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둘 다 컷?
마무리.
2차 밀고 용 바로 가면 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실 이거 라인전을 더 보여주고 싶긴 했는데 야, 상대가 이렇게 잘 커도 와, 당황 안 해도 돼요. 그냥 내 할 것만 하면 돼. 어찌됐든 그냥 양쪽 2차 밀면서 스플릿 하면은 자연스럽게 스플릿을 뚫을 수 있는 챔프가 되거든요. 진짜 엄청 망한 거 아닌 이상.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플레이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브젝트 1, 2분 정도 남아있을 때 라인 멀면은 바로 가지 말고 그냥 이쪽으로 붙어. 미드로 붙어. 미드로 붙으면은 이제 상대가 시야 잡은 다음에 오브젝트 시야 잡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미드를 먼저 밀고 가서. 그래서 그거 잠깐 우리 팀 bottom 뒤 봐주고 정글 뒤 봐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로 뻗쳐가는 거지. 시야 우리 쪽에서 먼저 잡게 한 다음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미드가 먼저 선push를 당하게 되면은 사이드 스플릿 하는 애들 입장에서 뭐가 안 좋냐면은 상대가 미드 시야를 선push를 해서 시야를 먼저 먹겠죠. 그럼 당연히 우리 팀은 시야를 이쪽을 못 나가게 되고 사이드 스플릿 할 때 애들이 방해를 하러 오는 거야. 그래서 사이드 스플릿 할 때 미드 시야를 내가 먼저 따주는 게 중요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봤죠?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데려가? 중무가 아직 안 떠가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부가 풀 써가지고 내 궁을 피했네. 까비. 데스를 5death나 했는데도 내가 상대의 미드보다 CS 지금 50개 앞서고 심지어 상대의 킬관이 초반에 엄청 많이 했었는데 급급하게 막 뒤늦게 백업 안 가고 내가 할 거 딱딱 하면서 라인 안 놓치고 이렇게 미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개떡같이 못해도. 이거는 바론이 먼저 떠도 어차피 쟤네가 섣불리 못 치는 그거니까 그냥 용싸움 할 것 같으니까 top으로 가줄게요. 이러면 이제 상대는 텔이 없기 때문에 top을 무조건 한 명 막으러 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텔이 상대가 있다고 가정을 해도 어차피 나는 사이드에서 뚫을 자신이 있어. 왜냐, 요네니까. 마체 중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면은 질 수가 없어요, 진짜. 어떤 챔프가 와도. 사이드는 내가 가는 것도 중요한데 진짜 잘리면 그냥 그 패드립 먹는 거야, 우리 팀한테. 아, 절대 사이드 할 때 잘리면 안 돼.
아자카나는 희생자들 감정의 악수.
이건 텔 타자. 빅토르 지금 위에서 걸어 내려오죠? 아, 여기 있구나.
더블 킬.
정물 안 지죠? 정물 절대 안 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거 좀 세긴 하네요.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이건 살짝 mistake. 그래도 한타 이겼으니까. 사실 저쪽 주딜이 이제 다른 애들 너무 망해. 나이스. 한타 플립 잘했다. 주딜이 너무 망해가지고 그냥 내가 그브랑 빅토르만 좀 마크해주면은 게임 질 것 같진 않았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내가 플래시가 없다면은 그냥 말파나 뭐 이런 거 씹는, 한 턴 씹는 용으로, 파이크 궁 씹는 용으로 초시계 사도 되고, 어차피 이제 마지막 이거 한타 할 것 같으니까 오브젝트 한타 걸려있을 때 초시계가 플래시 없으면 되게 좋긴 한데 지금 플래시 있으니까 그냥 뭐 상황 봐서 무대 아니면 가엔으로 꺾으면 되거든요. 4코어 때 딱. 근데 집 가는 거 에반데? 카이사가 좀 먼데 이거? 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무조건 미드 선push. 용은 뺏겨도 돼요. 이거 최대한 손해 덜 보려고 미드 선push 무조건 무조건 먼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런 미드 라인 들어가죠. 원래 여기 포탑이 있었으면 포탑에 박힌 그거란 말이야. 여기까지 가볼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끝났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쟤네 시간 애매하지? 이게 어떻게 끝났을까? 용 싸움 하기 전에 미드 라인을 밀어놔서 라인이 여기까지 왔잖아. 그래서 이렇게 딱 스무스하게 끝난 거야. 비록 궁은 못 맞췄지만. 이래서 이제 선push가 중요하단 거야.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타를 졌었어. 그러면은 라인이 여기까지 밀려있으니까 쟤네는 오브젝트 싸움에서 승리를 해도 이득을 챙길 게 없는 거야. 그런 느낌이지. 빅토르 상대로 뭔가 많은 걸 알려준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메이지 상대로 이런 식으로 다음에 백스 상대법 영상도 좀 찍고 싶긴 한데 아무튼 GG. 롤은 여러분들 그거야. 피지컬 좋은 사람이 물론 막 challenger 찍고 막 이러는데 AOS 게임이 전략 게임이잖아. 머리를 써야 돼. 근데 저는 머리가 없어가지고 좀 공부를 많이 하긴 했습니다. 주모 오늘 장사 끝. 샷다 내려.